안녕하세요. 테슬라디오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로보택시의 오스틴 무인운행, 모델 Y의 자율주행 기술 발전, 웨이모와의 생산 규모 비교와 같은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테슬라에서 최근 큰 이슈가 발생했습니다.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포사십이호 바운티 헌터라는 계정이 공유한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 모델 Y 한 대가 운전자 없이 완전히 자율적으로 주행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 영상은 오스틴 시내에서 모델 Y가 로보택시로서 스스로 운전하는 장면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테슬라가 오랜 기간 추구해온 자율주행 비전이 현실화된 순간으로 이 기술의 상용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개발은 칠 년에서 여덟 년에 걸친 장기 프로젝트였습니다. 처음부터 회사의 핵심 비전은 카메라 기반 시스템만으로 자율주행이 가능한 대량 생산 차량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여덟 대 또는 아홉 대의 카메라와 차량 내 AI 컴퓨터를 활용하며 본사에서는 수백만 대의 테슬라 차량 fleet에서 수집된 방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AI 두뇌를 훈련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학습된 모델을 지속적으로 차량에 업데이트함으로써 성능이 점진적으로 향상되는 구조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차량은 점점 더 안전하고 정확하게 스스로 운전할 수 있게 됐고, 이제 그 결과물이 오스틴 거리에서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 모델 Y는 테슬라가 현재 생산 중인 표준 차량으로 제조 원가는 약 삼만 달러 수준입니다. 모델 쓰리 플랫폼을 기반으로 다섯 년에서 여섯 년 동안 안정적으로 생산돼 왔으며 연간 백만 대 이상의 대량 생산이 가능합니다. 테슬라 웹사이트에서 누구나 쉽게 주문할 수 있는 이 차량이 바로 로보택시로 활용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기본 모델 Y 가격은 사만 달러 정도로 에프에스디 Full Self Driving 옵션을 월 구십구 달러 또는 선납 팔천 달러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는 오스틴에서 무인 주행 중인 로보택시와 동일합니다. 즉, 일반 소비자가 구매한 차량이 추가 비용 없이 자율주행 로보택시로 전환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발전은 경쟁사와 비교할 때 더욱 두드러집니다. 웨이모를 예로 들면 자율주행 서비스를 확대하며 좋은 성과를 내고 있지만 하드웨어 구성은 훨씬 복잡합니다. 라이다, 레이더, 초음파 센서, 카메라 등을 모두 사용하며 에이아이를 탑재하지만 차량당 비용이 테슬라보다 높습니다. 웨이모는 재규어 아이페이스를 사용하다가 생산 중단으로 중국 제조사 지커로 전환했습니다. 지커는 웨이모의 로보택시 fleet을 위한 차량을 공급하지만 향후 몇 년간 연간 만 대 수준의 생산 속도로 제한됩니다. 반면 테슬라는 모델 Y만으로도 연 백만 대 이상 생산 가능하며 모델 쓰리, 모델 S, 모델 X, 사이버트럭을 포함한 전체 라인업을 고려하면 훨씬 방대한 규모입니다. 여기에 사이버캡과 사이버밴 같은 신모델이 곧 출시될 예정이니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 오백만 대 생산 체제를 구축할 전망입니다.
테슬라의 접근 방식이 효과적이었던 이유는 비용 효율성과 확장성에 있습니다. 복잡한 센서 스택 대신 카메라 중심의 비전 기반 시스템을 고집하며 fleet 데이터를 활용한 AI 학습으로 기술을 다듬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삼만 달러 원가의 차량이 연 백만 대 규모로 자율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시연이 아니라 상용화의 출발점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롤아웃 속도입니다. 웨이모의 경우 첫 geofence 지역 출시에서 감독자 없는 무인 공공 탑승까지 삼 년 육 개월이 소요됐습니다. 반면 테슬라는 로보택시 앱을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방적으로 출시했습니다. 올해 유월 오스틴에서 앱이 공개됐으며 현재 특정 geofence 내에서 운영 중입니다. 이 앱은 완전히 오픈돼 있어 이론상 내일이라도 일반 이용자가 호출할 수 있습니다. 오스틴에서의 초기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진행되면 다른 도시로 빠르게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기술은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생태계를 강화하며 차량 소유자들이 자신의 모델 Y를 로보택시 네트워크에 참여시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합니다. 생산 규모의 우위가 서비스 확대에서 결정적 역할을 할 것입니다. 웨이모나 다른 경쟁사처럼 제한된 fleet에 의존하지 않고 기존 백만 대 이상의 테슬라 차량을 자율주행 네트워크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스틴 영상은 이러한 미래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여정은 이제 본격적인 상용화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모델 Y의 무인 주행은 비용, 생산성, 기술 성숙도 측면에서 경쟁 우위를 입증하며 로보택시 시장의 판도를 바꿀 잠재력을 지녔습니다. 이 발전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와 관련된 추가 분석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스틴 도심으로 이동해 무인 차량을 불러볼 계획입니다. 이는 테슬라가 감독 없이 로보택시를 운영할 수 있는 속도가 최대 경쟁사보다 기하급수적으로 빠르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웨이모와 로보택시를 비교하며 웨이모의 성과를 강조하는데, 웨이모는 이미 주당 이십오만 건의 라이드를 제공하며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웨이모는 확장 속도가 매우 빠르며 탁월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핵심 차이는 확장 속도와 테슬라의 경쟁 우위에 있습니다. 이는 기술 스택뿐 아니라 차량 생산 규모에서 비롯되며 테슬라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밖에 없는 미래를 그려냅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칠 년 말까지 테슬라는 웨이모 대비 열 배 이상, 아니 그 이상의 로보택시를 도로에 투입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단순한 수학적 추론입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 성과와 웨이모의 업적을 비교 분석하면 차량 운영 대수에서 거대한 격차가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웨이모의 접근 방식을 폄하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적 차이에서 비롯된 필연적 결과입니다. 테슬라는 카메라와 에이아이만으로 이 문제를 해결한 반면 웨이모는 오랜 기간 복잡한 센서군을 사용해왔습니다. 시간이 지나 웨이모도 카메라 중심으로 전환할 수 있겠지만 그들은 차량을 직접 생산하지 않기 때문에 파트너십에 의존해야 합니다. 반대로 테슬라는 자체 생산 능력을 바탕으로 우위를 점합니다. 오스틴에서의 로보택시 성과를 더 깊이 생각해보니 동일한 기술이 운전자 탑승 차량에도 즉시 적용 가능하다는 점이 드러납니다. 최근 사이버트럭으로 이케아까지 갔다가 돌아오는데 전혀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집 앞 차고에서 출발해 주차장에 스스로 주차하고 다시 집으로 귀환하는 과정에서 시스템은 주의 요구만 했을 뿐 물리적 조작은 필요 없었습니다. 이제 오스틴에서는 무인 주행이 충분히 안정적입니다. 무인으로 가능하다면 탑승자 있는 상황도 문제없을 것입니다. 이는 테슬라 오너들에게 특히 미국 내 오스틴 지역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최신 하드웨어 사를 탑재한 테슬라 차량은 곧 감독 없이 주행할 수 있는 업데이트를 받을 전망입니다. 이러한 우위를 다른 자동차 제조사와 비교해보면 왜 테슬라가 아닌 다른 차를 선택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모델 Y는 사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에프에스디는 월 구백구십구 달러 또는 선납 팔천 달러입니다. 라브포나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 같은 차량을 왜 선택할까요? 이 차이는 단순한 차이가 아니라 거대한 격차입니다. 내일 주식시장이 이에 긍정적으로 반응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는 투자 조언이 아니지만 한 모델에서 입증된 기술이 전체 차종으로 확대 적용될 수 있음을 증명하기 때문입니다. 하드웨어 사 탑재 차량은 이미 수백만 대가 도로를 주행 중이며 연간 이백만 대 생산을 오백만 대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로 인해 테슬라는 자율주행 차량으로 시장을 장악할 것입니다. 게다가 미국에서 검증된 동일 기술 스택은 유럽과 호주에서도 효과적으로 작동합니다. 차량이 단순히 운전하는 법을 아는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이 기술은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에도 적용되어 노동시장을 재편할 잠재력을 지녔습니다. 로보택시와 로봇의 확산은 운전자와 인간 노동자에 대한 중대한 변화를 초래할 것입니다. 이러한 노동력 재편 문제를 심도 있게 논의해야 하며 테슬라 라디오에서 지속적으로 다루겠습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 성과는 웨이모가 자율주행의 가능성을 증명한 데 이어 테슬라가 규모의 힘으로 이를 실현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웨이모의 기술적 성취에 감사하며 테슬라의 생산력과 비용 효율성이 시장 판도를 바꿀 것입니다. 오스틴 무인 주행은 단순한 테스트가 아니라 상용화의 신호탄입니다. 모델 Y의 저비용 생산과 에프에스디의 접근성은 소비자 선택을 제고하게 만듭니다. 하드웨어 사 차량의 대규모 배포는 이미 진행 중이며 글로벌 확장은 불가피합니다. 이 기술이 옵티머스로 확장되면 노동경제 전체에 파급 효과가 미칠 것입니다. 테슬라의 여정은 자율주행을 넘어 인류 이동과 노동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발전 속도는 경쟁사 추월을 넘어 시장 독주를 예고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 이 흐름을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준비한 모든 소식을 전달드렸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는 순간까지 함께 동행하길 소망하며 지금까지 테슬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